혜미킴티비의 시니어유튜버 혜미킴입니다. 오랜만에 실시간 스트림을 하니까 약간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. 여러분 지금 장마철입니다. 좀 길은 것 같죠? 코로나와 장마철이 겹쳐가지고 참 좀 심란한 때입니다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 혜미킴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만의 향기 만들기, 나만의 매력 마-, 만들기 이런 주제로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요. 나만의 향기는 어떻게 만들 것이며 나만의 매력은 어떻게 만들 것인가 에 대해서 어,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님이 굉장히 멋쟁이셨습니다. 근데 저희 아버님을 지금도 저는 그리워할 때 아버지가 쓰시던 향수 샤넬 넘버 파이브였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 당시 때는 팔 때 이렇게 퍼퓸을 이렇게 원액으로 이렇게 해서 굉장히 오래 갔습니다. 한번 뿌리면. 그래서 지금도 제가 갖고 있고 맡으면 우리 아버지 김창수 씨가 생각이 납니다. 우리 아버지가. 그래서 이 향이 그때부터 저는 아버지한테 아, 향이 이게 주는 그런 그, 그 사람을 기억하게 하고 향이 주는 매력이 어떤지를 어린 나이 잘은 모르지만 좋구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사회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저만의 어, 향수를 찾기 시작하다가 저는 뭘 찾았냐면 샤넬 넘버 나인틴 십구 번입니다. 이게 면세점에 가면 요렇게, 어, 이렇게 거꾸로 했네. 이렇게 이제 불어니까 알루르라고 돼 있는데요. 요런 색상으로 돼 있습니다. 십구 분인데 약간 fresh하고 약간 달콤하면서 이런 향인데 제가 지금 아가씨 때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으니까 약 삼십 년 넘게 약 사십 년 정도 쓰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이 브랜드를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 체취가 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. 어, 샤넬 넘버 나인틴에도 샤넬에도 말이죠. 여기 보시면 뭐 요런 색상의 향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? 이게 어떤 색상일까요? 약간 옅은 브라운 컬러 있는 이 향을 쓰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늘 잘 뿌리, 이렇게 뿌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갈 때도 뿌리지만 우리 집에 있다 보면 갑자기 스트레스 받고 기분 나쁠 때 있잖아요. 우울해질 때. 그때 갑자기 좀 쫓아와서 얼른 이렇게 탁탁 뿅뿅 뿌려가지고 저가 순간적으로 기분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도 쓰고 있고요. 향수를. 또 제가 늘 이거 쓰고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디 가다가 다른 사람이 이런 거 쓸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? 이거 맡으면 아, 혜미 씨가 생각난다. 혜미 이모가 생각난다. 이렇게 하면서 이 향은 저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보면 이 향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저한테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냐면 아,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이 든다. 그리고 향이 좋으니까 일단 기분이 좋다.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.
그거 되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음, 아가씨 때부터 쭉 뿌리던 향수를 끝까지 자기가 나이가 들 때까지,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으니까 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. 제 캐치라고 할 수 있고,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향을 맡으면 어디선가 맡은 듯한데 누구지? 이러면 이제 제가 떠오른다는 거죠. 이게 자기 매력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깥의 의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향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만의 향을 갖고 있다면 나만의 매력을 만드는 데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직접 체험한 사람이고요. 그래서 이제 직장을 구할 때라든지 면접 보러 갈 때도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적도 있고요. 음, 향이 굉장히 특이하고 그 당시 때 향수 뿌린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어, 혜미 씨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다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. 요즘은 제가 이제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가봐도 굉장히 오데코롱 스타일로 그 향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향을 그 초이스할 기회도 되게 많고 다양한 향수들이 있는데 어, 어떻습니까 여러분? 여러분들만의 향을 꾸준히 찾아서 나만의 것을, 그걸 이것 쓰고 저것 쓰고 하면 헷갈려서 안 돼요. 하나만 가지고 깊게 해서 한 몇십 년을 쓴다고 그러면 내 가족들도 그렇고 또 나를 아는 지인들도 이 저를 만나지 않더라도 이 향을 맡게 되면 저를 떠오르게 된다는 거, 이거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나만의 향기 갖는 거, 나만의 매력 만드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괜찮으십니까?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혜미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의 향을 만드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